여기 이제 카메라를 있잖아. 안녕하세요. 저는요, 피터 쌤이고요. 네, 토익으로 유명한 사람입니다. 네. 닭다리도 가지고 있어. 닭다리. 도전 한번 해볼까? 오늘 몇 분 할 차례입니까? 몇 분?
32번.
네?
32번.
Number 32. 우리 정민이 일찍 왔네? 정민아, 일찍 오면 좋잖아.
네.
그래, 안 그래?
그렇습니다.
그지? 사랑받을 건데 막 왜 고집을 피는겨? 아직도 아무도 안 들어왔네. 서연아, 저기 수민이, 수아.
들어왔니? 누구야? 실장님. 네. 서연아, 서연이 들어왔어요? 어? 서연아? 뭐라고?
안 보여요. 새로 고침 계속 했는데 안 보여요.
안 보여?
네.
뭐가, 뭐 어떻게 했는데 안 보인다고, 서연아?
새로 고침을 계속 했는데 영상이 안 보인다고요.
선생님 영상이 안 보여?
네.
아니, 어떻게 된겨? 재민이 네 걸로 한번 봐봐.
저번에도 근데 다 그러던데.
안 보였어?
어,
서연이 지금 안 보이니?
네.
어, 떴어요.
보여, 안 보여?
지금 떴어요. 지금 구독 중이라서.
응. 보여, 안 보여? 보이지? 보이는 거 맞지?
네.
서연아, 안 보이니?
네.
어떻게 된겨? 왜 안 보이지? 우둥둥둥 누구야? 재민이야? 어?
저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. <laughs>
서연아, 네가 우둥둥둥 두둥둥둥 두둥둥장 보냈어?
네? 네?
이거요?
서연아, 안 보여?
네.
안 보여?
네, 학원입니다.
학원비 좀 문의 좀 드려보려고 전화드렸는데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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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1학년이고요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다시 한번 말씀 부탁드릴까요?
예, 학원비 좀 여쭤보려고요.
예, 예.
중학교 1, 2학년이고요.
예, 예.
뭐 영수 하나요? 영어 수학 지금 생각하고 알아보고 있는데
예, 영어 수학 각 25만 원입니다, 어머니.
한 25만 원씩이요.
예, 두 과목 하시면 또 15,000원씩이 DC가 되고요.
15,000원 되고요.
예, 예.
그러면은 50만 원에
47만 원이죠.
그러면은 예, 요 시간은 어떻게 되나요?
월수금 또는 화목금 이렇게 오셔야 돼요.
월수금 또는 화목금으로요?
예, 예, 어머니. 시간은 좀 많이 잡혀져 있고요. 일단 중2라고 하셨잖아요.
네네.
예, 그거는 이제 중2는 중2 지금 현재 스케줄 좀 봐야 되는데, 어머니.
네.
예. 근데 지금 시간대가 아직 조금 불특정해요, 어머니. 왜냐면 학교가 막 지금 들락날락 거리고 막 그래서,
네.
그래서 일단 오셔서 상담을 한번 받으셨으면 하고요, 어머니. 아이의 모습도요.
그리고 지금 요 시험 범위가 나왔다고 그래서 요 시험 그 기간 공부가 됐다고 하더라고요.
예, 예.
성악중학교인데 그러면은 다른 과목은 뭐 이렇게 하는 건 없나요?
예, 예. 다른 과목은 하지 않습니다, 어머니. 영수만 열심히 하세요, 어머니.
영수만 하는 거죠.
예, 그것에 대해서 열심히 하세요.
네네.
그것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또 드릴 거예요, 어머니.
뭐에 대해서 설명을
아, 영수만 하는 것에 대해서 열심히 또 설명을 드릴 거예요. 지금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, 어머니. 그래서 어머니께서 교육비 정도와 이제 시간 정도를 물으셨잖아요.
네.
조금 더 괜찮으시면, 시간이 괜찮으시면은 학원에 직접 방문하셔서 어머니 좀 더 상세하게 물으시고 선생님 모습도 보시고 그다음에 선생님 생각 좀 보시고 그러면서 좀 상세하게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
네.
그래서 아니다 싶으면 나중에 굳이 또 전화 거실 필요 없으니까. 그죠? 또 괜찮으면 또 공부하실 수 있겠죠. 그래서 가능하시면 어머니께서 학원에 오셔서 상담을 받으시는 게 훨씬 아이에게도 좋으시고요. 어머니도 좀 뭔가 확신을 가지실 수가 있고요, 어머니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어머니 고맙습니다. 네.
네.
잠깐만, 누리 누구 왔어? 두둥장.
여기 댓글 달려있는 김민준
민준이 형아 있어, 중3.
그 뭐요? 그 정자이고
실장님, 수민이 듣고 있나 한번 봐주세요.
지금 청자가 한 명인데 저 빼고.
서연아, 아직도 안 보여?
아, 어떻게 보면.
안 보여? 휴대폰으로는? 휴대폰으로는 안 보여?
네, 잠시만요.
휴대폰으로 해봐.
네.
휴대폰으로 해봐.
네.
어.